안녕하세요, 내얼굴엔트입니다. 자, 이 게임을 하면서 생각보다 중요한 부분이죠. 과금과 패키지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제가 왕초보 공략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많은 유저분들 모두에게 팁이 되려면 무과금으로 플레이를 해야겠죠. 지금 플레이하는 이 계정은 무과금으로 계속 갈 텐데요. 그래도 조금이라도 과금을 하시는 분들도 상당수 계실 거예요. 각자 경제 상황에 따라 규모는 다르겠지만 대부분의 우리나라 한국 분들께서 소과금을 많이 플레이하실 텐데요. 그럼 우리가 추구해야 할 과금 방향은 굉장히 효율이 좋은 패키지를 골라서 사야겠죠. 일단 패키지 구매에 들어가 보시면 초보자 패키지가 먼저 나옵니다. 이 초보자 패키지가 일단 꽤 좋아요. 저는 미국에 살고 있어서 미국 달러로 표시가 되는데 대충 한국 돈으로 1,000원 정도 되는 거죠. 근데 수정과 브레이브하트, 가속 아이템을 1,000원 치고는 꽤 주는 편이에요. 이걸 일단 추천드리고, 초보자 패키지는 1,000원부터 5,000원, 20,000원, 50,000원, 100,000원까지 나올 거예요. 이 게임의 패키지는 그날 한번 구매하면 다음 비싼 금액의 패키지가 나타나게 되는데, 초보자 패키지는 그 중에서도 좀 특이하게 구매하고 나면 그 이후에는 나오지 않습니다. 한 번만 구매할 수 있는 거죠. 그만큼 꽤 효율이 좋은 패키지이고, 그리고 100만원까지 구매를 하시면 자이언트라는 영웅을 지금 그림에 나오고 있죠. 전설 등급까지 진화하도록 훈장을 받습니다. 자이언트는 초보 때 아주 좋은 건설 속도 증가 패시브를 가진 영웅이거든요. 아무튼 이 초보자 패키지는 굉장히 아주 괜찮고, 최초 구매 보너스라고 또 과금을 유혹하고 있는 보너스가 있어요. 최초로 구매를 무슨 금액이든 한 번 하면 보너스를 준다는 건데, 로즈나이트 훈장 10개까지 줘서 로즈나이트 영웅을 획득하게 하거든요. 이게 꽤 굉장한 게 아레나나 영웅 스테이지에서 로즈나이트가 굉장히 좋습니다. 원래 초보 때는 얻기 힘들고 정예 스테이지 챕터 6까지 가야만 획득이 가능한데, 처음부터 로즈나이트를 가지고 플레이한다는 건 비교적 쉽게 영웅 스테이지를 클리어할 수가 있는 거죠. 또 한 가지, 초보 때만 구매가 가능한 영광의 길. 주성 레벨 올릴 때마다 일정 레벨 간격으로 한 번씩 나오는 패키지인데, 이게 사실 과금으로 빨리 주성 레벨 올리고 고수 되려면 굉장히 좋은 패키지들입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보시듯이 주성 레벨 7에 한번 나오고 11, 14, 19, 21 뭐 정확하진 않은데 이런 식으로 주성 레벨을 올리면 패키지가 등장하거든요. 이걸 하루나 이틀 후에는 없어지게 해뒀는데 초보분들께는 아주 좋은 큰 도움이 되는 패키지인 게 사실이니까 금액 확인하시고 구매하실 분들은 내용물까지 확인하시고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다른 패키지들, 이건 시즌에 따라 혹은 날마다 또 바뀝니다. 패키지마다 며칠에 한 번씩 24시간 동안만 나오는 경우도 있고 48시간 동안 나와 있기도 하고, 새해가 되면 Happy New Year 시즌 패키지 같은 것도 나오고, 그러니까 과금하시는 분들은 이런 패키지의 유형을 꾸준히 잘 살펴보시고 효율이 좋은 패키지를 구매하시면 되겠고요. 사실 패키지의 효율이라고 하면 수정이나 가속을 생각하게 되는데 이것도 물론 중요해요. 근데 궁극적으로 이 로드모바일이라는 전쟁 게임에서 전쟁을 잘 하기 위해서는 영웅과 장비를 좋은 걸로 맞춰서 강해지는 게 결국 중요하거든요. 그런 영웅과 장비 패키지를 구매하실 분들은 수정을 얼마나 주는가 보다는 조금 다른 측면에서 접근을 하셔야 됩니다. 먼저 영웅, 과금으로만 얻을 수 있는 영웅들이 있는데 보통 5,000원짜리 영웅 패키지로 시작해서 5,000원짜리 사면 20,000원짜리 패키지 나오고 그 다음 50,000원, 100,000원 이렇게 비싸집니다. 근데 5,000원에서 훈장을 10개 혹은 지금 보시듯이 15개 받았는데 20,000원짜리 산다고 해서 산술적으로 정확히 계산해서 2배, 아니 4배, 60개를 주는 게 아니라 덜 줘요. 이게 상술이죠. 예를 들어 5,000원에서는 15개, 20,000원에서는 40개, 50,000원에서 60개 이런 식으로 비싸질수록 금액에 비해 원하는 물건을 덜 주는 방식이에요. 그럼 우리는 효율적으로 과금을 하려면 5,000원짜리를 반복해서 사야겠죠. 미리 좋은 전투 영웅이 무엇인지 조사를 해두었다가 며칠에 한 번씩 영웅 패키지가 나오면 5,000원짜리 한 번 사고 또 며칠 기다렸다가 5,000원짜리 하나 사고 이런 식으로 패키지를 구매하는 방식을 많은 분들이 짤짤이라고 부릅니다. 굉장히 많은 분들이 활용하는 방식이고 5,000원짜리만 구매하는 5,000원 짤짤이를 하는 분들도 있고 5,000원과 20,000원까지 구매하는 20,000원 짤짤이를 하는 분들도 있죠. 전쟁 영웅들은 로어 위버, 버서커 등 있는데 더 있고요. 좋은 전쟁 영웅이라고 하면 군단 공격력과 군단 HP를 올려주면 좋은 전쟁 영웅이라고 보시면 돼요. 물론 각 병종 공격력 올려주는 영웅도 취향에 따라 구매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이 외에도 10만원짜리 패키지 하나에 영웅 훈장 3개를 주는 천상계의 영웅도 있는데 전설까지 완성하려면 1000만원대 투자가 필요하다고 하니까 낚이지 마시길 바라고 이건 논외로 할게요. 자, 그럼 두 번째로 장비 과금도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죠. 장비 패키지도 또한 비슷한 형태로 나옵니다. 5,000원, 20,000원, 50,000원, 100,000원. 비싼 패키지로 갈수록 금액에 비해 제공하는 장비 재료 개수가 점점 줄어들고요. 장비 패키지 역시 짤짤이로 5,000원이나 20,000원까지만 구매하시는 분들 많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고, 장비 재료마다 한 가지씩 획득 확률이 굉장히 낮은 재료가 하나씩 있어요. 그걸 보통 코어 재료라고 부르는데 이 코어 재료를 제외한 나머지 재료들은 몬스터 사냥하다 보면 굉장히 잘 모이거든요. 근데 코어 재료는 과금을 하지 않고서는 획득 확률이 굉장히 낮아요.
이 코어 재료만을 모아서 효율 좋은 패키지로 가끔 등장하기도 하거든요. 10,000원에 3가지 코어 재료 64개씩 이렇게 주는데 이건 보통 몬스터 패키지보다 훨씬 좋다고 할 수 있죠. 결론적으로 일단 내가 어떤 장비를 맞출 것인지 미리 계획을 해두시고 본인 경제 상황, 용돈 규모에 맞게 과금 계획을 하시고 효율 좋은 패키지 위주로 구매를 하시면 아주 경제적인 과금 플레이가 되실 겁니다. 제가 과금 패키지를 이번 영상에서 설명했다고 해서 과금 플레이를 추천드리거나 하는 건 아니에요. 돈 안 들이고 플레이하면 더욱 좋겠죠. 근데 이 게임이 워낙 과금을 유도하게끔 되어 있고 많은 분들이 용돈을 어느 정도는 투자해 가면서 플레이를 하시는데 이왕이면 그분들께서 효율적이고 경제적인 방법을 안내해 드려 보았으니까요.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께 감사의 말씀 드리면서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